누가복음의 신학적 주제를 할 때 이 기도에 대해서 잠시 나눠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 제자들이 기도하고 있고 유대인들이 기도하고 있지만 실제로 기도하고 있는 분은 예수님이다라고 얘기했죠. 산헤드린 공회의 멤버들도 기도의 집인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라고 하면서 그들이 성전에서 기도하고 있지만 실제로 기도하는 자라고 하는 메시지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 점에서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거의 유일하게 바른 기도를 하는 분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기도를 열심히 한 예수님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바로 이해하고 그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기도에 실패했던 제자들이 여러분 사도행전으로 넘어오면 마치 예수님을 보는 것처럼 그들이 기도합니다. 그들이 전에는 기도할 수 있는 장소에서도 졸고 있었고 예수님이 심지어 그들을 데리고서 이 산에 올라가서 함께 기도하고 하자고 했지만 그들은 또 졸고 마죠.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헤매고 있죠. 그랬던 그들이 사도행전에 보면 기도할 수 있는 시간과 장소만이 아니라 기도할 수 없는 곳에서 기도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대표적으로 스데반이 있죠. 그는 죽는 순간에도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연상시킵니다. 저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또한 빌립과 또 여러 제자들이, 또 나중에 보면 바울이 여러분 그 빌립보에 가서 실라와 함께 감옥에서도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은 것은 단순히 그들이 기도한다라는 것만이 아니라 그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서 예수님의 삶의 모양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흉내내고자 함이라기보다는 결과론적으로 예수님과 유사한 삶의 내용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재물에 있어서도 그들은 자유하게 되면서 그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을 뿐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보여주신 삶의 내용을 따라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 한국교회, 우리 개신교회에 매우 중요한 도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살았던 내용, 그리고 그분이 하셨던 말씀, 그리고 그의 충실한 제자들이 남겨진 말씀을 우리는 믿는다면 그 믿음의 내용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여러 모양으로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행전을 우리가 누가복음과 함께 읽어야 되는 또 신학적인 중요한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복음의 우주성, 복음이 예루살렘 중심으로 우리에게 소개가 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의 메시아 사역이 갈릴리에서 시작하면서 갈릴리를 떠나서 예루살렘에 도착하면서 거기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은 그 점에서 다시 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즉 다윗의 후손 유다 히브리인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으로부터 복음이 시작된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죠. 이 예루살렘에서 출발한 복음이 이제 점점점 그 시대의 중심이었던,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볼 때에 땅끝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로마까지 도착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복음이 펼쳐지는 과정 속에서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멀리 있는 사람 누구든지 간에, 요엘서를 인용할 때에도 베드로의 설교 가운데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하는 그 사도행전 2장에서 성령 강림의 그 문맥 가운데 요엘서를 인용할 때의 그 적용의 메시지입니다. 물론 요엘이 그 당시에 그것을 선포할 때에는 그렇게 확대된 의미를 갖고 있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사도행전 안에서 확대되는 의미로 소개가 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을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부르실 때의 그 사건을 통해서 이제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바로 그 복음의 우주성이 확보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점에서 우리는 오늘날 계속해서 이 대한민국의 복음이 선포된 것 역시 이 우주의 복음의 우주성이 드러난 증거이요. 또한 우리가 선교사를 파송하고 또 국내에 많이 소외된 지역에 복음을 선포하면서 남자나 여자나 그리고 자유인이나 종이나, 그렇죠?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누구든지 간에 복음을 전하는 것은 오늘 우리의 교회의 복음의 정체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복음을 소개하면서 사도행전에서 갖고 있는 이 중요한 주제 가운데 누가복음을 포함하여 이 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복음부터 사도행전까지 길이 확대되고 있는 것이죠. 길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 점에서 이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의 굉장히 중요한 줄거리로서 이 증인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길은 문자적인 길이면서 또한 비유적으로, 은유적으로 진리에 해당하는 그 도가 되는 것입니다. 즉, 증인의 길은 증인의 진리가 계속 선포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구원의 길이 점점 확대되는 데 있어서 무엇보다 그 길은 구원을 향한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길이 확대되는 것이 뜻이 아니고 목적이 아니고 그 길이 확대되면서 확장되면서 구원이 선포되고 있는 그 증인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 구원을 선포할 때 복음서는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가 집중적으로 선포되고 있고요. 사도행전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좀 더 현실화되어 버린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의미를 선포하는, 그리고 그것을 깨닫는 것이 구원을 깨닫는 것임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가 구원 받았습니까? 구원을 아십니까? 복음을 아십니까? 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십니까? 성경이 예언한 대로 또 성경이 선포하는 대로 예수님을 아십니까? 라는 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알게 되면 구원의 길이 열리는 것이고 구원의 길이 확장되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나라와 주 예수님의 선포의 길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점에서 사도행전, 바울 서신 안에서, 일반 서신 안에서 예수님께서 주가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심의 의미가 선포되면서 구원이 선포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죠. 또 우리가 사도행전의 이 증인의 길, 구원의 길이 선포되는 문맥을 보면 성령의 아주 그 중요한 그 인도와 그 가이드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을 가려고 하는 그 사도행전 10장 그리고 11장에 부연 설명하고 있는 내용들을 보면 사실 성령께서 매우 주도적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빌립이 사마리아에 머물고 있었을 때에 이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는 사건이 8장에 소개되고 있죠. 거기는 사람이 많이 살고 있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이 사역이 이상하게 잘못되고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사마리아 도시에 큰 기쁨이 있었고요. 많은 복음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이 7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뽑힌 이 빌립이 사마리아를, 그 대도시를 내려놓고 사람이 살고 있지 않은 그 가사로 내려가는 그 광야길을 갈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때 빌립이 가게 되는 결정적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 성경에 보면 성령께서 주님의 그 사자가 빌립을 일으키고 그곳으로 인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역을 마무리하고 다시 길을 갈 때에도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갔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빌립이 비상식적인 행동을 했지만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었던 매우 중요한 계기는 그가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이 역사했다라고 이해해야 됩니다. 동시에 그것을 빌립이, 베드로가, 또 나중에 바울이 그와 같은 성령의 인도를 받았다는 것은 성령에 민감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그 영이신 하나님의 영, 예수님의 영이, 교회의 영이, 선교의 영이 지금도 역사하시죠. 그것이 역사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성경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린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이 삶 가운데, 또 교회 공동체 가운데, 또 가정 안에서 이 성령의 역사가 있느냐를 우리가 물어보아야 합니다. 내가 예배 드릴 때 성령의 역사가 있는가? 내가 평일에 하루를 살 때, 어떤 친구를 만날 때 성령의 역사를 나는 의식할 수가 있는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사라지고 있고 점점 쇠퇴되고 있다면, 바울의 그 표현대로 우리가 그것을 무시한다면 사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능력 있는 삶을 살 수가 없게 됩니다. 자, 우리 사도행전의 마지막 우리 신학적 주제로서 인종적, 문화적, 지리적 장벽이 무너지고 있는 그 내용을 우리가 주목하게 됩니다. 이건 역시 그냥 그들이 그렇게 하려고 했던 계획보다는 그들은 사실 사마리아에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사실 이방인들을 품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무너지고 쓰러지게 되는 결정적 계기는 그들이 성령의 주 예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들이 눈을 뜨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발맞추어 나아갈 때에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것이죠. 오늘날 기독교가 이 세계적인 우주적인 이 종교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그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의 메시지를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읽을 때에 그냥 그때 그런 일이 벌어졌다라고만 보지 마시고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 개인과 가정과 교회와 또 이 사회 가운데에서 우리가 어떻게 담대하게 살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우리가 분별력 갖고 살 수 있을 것인가와 관련해서 오늘 우리 시대에 예수 충만, 즉 예수님의 영의 충만, 성령의 충만, 그것은 곧 하나님 말씀이 왕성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시면 많은 고난들이 매장마다 나옵니다. 시련들이 나옵니다. 핍박이 나옵니다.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죽음과 시련과 고통을 이길 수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고난이 충만했지만, 시련이 충만했지만 그거보다는 성령이 더 충만했기 때문이요. 그거보다는 하나님 말씀이 더 충만했기 때문입니다.